리튬이온 전지보다 효율이 두 배 이상 향상된 리튬 금속 이온 전지를 개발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은 이십사일 에너지 저장연구단 조원일 책임연구원 연구팀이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등에 쓰이는 리튬이온 전지의 에너지 밀도보다 두 배 이상이면서 천이백 회 이상을 충방전해도 초기 성능을 팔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는 리튬 금속 이온 전지를 개발했다고 밝혔다. 에너지 밀도란 단위 부피 또는 무게당 저장되는 에너지 크기로 전지의 효율을 나타내는 지표이다. 연구팀 논문은 국제학술지 네이처 에너지 이십오일치 온라인판에 게재된다. 리튬이온 전지는 에너지 밀도가 낮고 수명이 짧아 드론 등 무인 이동체에 사용하기에 한계가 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리튬이온 전지의 흑연 음극을 리튬 금속으로 대체한 리튬 금속 이온 전지가 주목받고 있다. 리튬 금속 이온 전지는 리튬이온 전지보다 이론상 에너지 용량이 열 배 이상 크지만 리튬 금속의 높은 반응성 때문에 폭발하거나 수명이 단축되는 단점이 있다. 이것은 금속 표면에 덴드라이트가 생성되기 때문이다. 덴드라이트는 금속 표면 어느 한 부분에 비정상적으로 성장하는 나뭇가지 모양의 결정을 말하는데 전극의 부피를 팽창시키거나 전극과 전해질 사이의 반응을 일으켜 위험을 초래하는 부작용이 있다. 연구팀은 덴드라이트 현상을 억제하기 위해 그래핀계 나노소재를 리튬 금속 표면에 고르게 뿌림으로써 랭리오 블라젯 인조 고체 전해질 계면상이라는 인조 보호막을 입혔다. 또 양자역학 계산을 활용해 전해질 배합의 최적의 조건을 찾아냈다. 인조 보호막과 최적의 전해질 배합을 통해 만든 리튬 금속 이온 전지는 천이백 회 이상을 충방전해도 초기 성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유지됐다. 또 상용화된 리튬이온 전지 수준으로 리튬 금속의 양을 줄여도 이백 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했다. 조원일 책임연구원은 리튬이온 전지가 지닌 에너지 저장 능력의 한계를 넘어서 고용량, 고수명 전지를 제조할 수 있게 됐다. 리튬 금속 이온 전지를 비롯해 리튬 황전지, 리튬 공기전지 등 차세대 전지 개발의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 있게 됐다. 드론, 자율주행차, 무인 잠수정 등 무인이동체 산업을 비롯해 다양한 산업에 파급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 차 전지의 대명사격인 리튬이온 전지보다 이론상 에너지 밀도가 열 배가량 더 높다고 알려진 차세대 전지 시스템 리튬 금속 전지 개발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다시 급물살을 타게 됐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은 에너지 저장연구단 조원일 박사팀이 리튬 금속 전지 상용화의 최대 걸림돌인 물리화학적 불안정성을 제거할 리튬 알루미늄 합금 기반의 새로운 음극재를 개발했다고 밝혔다. 연구팀은 이와 함께 전해질 시스템을 최적화해 기존에 개발된 리튬이온 전지 대비 두 배 이상 수명을 끌어올리는데도 성공했다.
리튬 금속 전지는 리튬 금속을 음극으로 사용하는 전지이다. 리튬 금속은 현재까지 파악된 음극 물질 중 최상급의 에너지 밀도를 갖고 있다. 또한 산화 환원 전위는 매우 낮아 경량화 및 대용량화가 필요한 이 차 전지에 가장 적합한 소재로 기대를 모은 바 있다. 하지만 리튬 금속 표면에서 발생하는 덴드라이트로 인해 전극 단락과 폭발 가능성이 제기되며 흑연 음극을 사용하는 리튬이온 전지가 먼저 상용화됐다. 전극 부피 팽창과 전극 전해질 사이 부반응 등을 유발해 전지의 안전성과 수명을 떨어뜨린다. 상용화 이후 지속적으로 기술 개발이 이루어져온 리튬이온 전지는 최근 단위 무게당 에너지 밀도를 더 이상 높이기 어려운 한계점에 이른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반면 전기 자동차, 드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더욱 높은 성능의 고용량 전지가 요구되는 상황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리튬 금속 음극의 전기화학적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어 왔다. 케이아이에스티 연구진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알루미늄에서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다. 기존의 순수 리튬 금속 음극을 리튬 알루미늄 합금으로 대체해 불안정성을 제어하는 한편 음극 표면의 이황화 몰리브덴 기반의 초박막 인조보호막을 형성해 전지 용량과 수명을 급격히 저하시키는 덴드라이트의 성장을 억제했다. 초박막 인조보호막은 케이아이에스티 조원일 박사가 개발한 인공고체 전해질 계면상으로 이미 지난해 그래핀계 나노소재를 리튬 금속 표면에 고르게 전사하며 성능과 안정성을 입증한 바 있다. 인공고체 전해질 계면상 각 전극과 전액 사이에 일어나는 반응을 제어하기 위하여 양극 혹은 음극 표면에 인위적으로 만들어준 수수천 나노미터 두께 얇은 층. 이번 연구에서는 특히 초박막 인조보호막의 실제 양산성 확보를 위해 그래핀 대신 이황화 몰리브덴과 리튬 알루미늄 합금으로 가격을 낮추고 복잡한 제조 공정을 단순화 및 전지의 안정화에 연구력이 집중됐다. 케이아이에스티 조원일 박사는 기존 리튬이온 전지의 용량 한계가 예상됨에 따라 리튬 금속 전지 개발의 요구가 점증하고 있다면서 차세대 이 차 전지 개발의 핵심인 리튬 음극 안정화와 전해질 기술이 고용량 전지를 필요로 하는 드론, 자율주행차, 에너지 저장 시스템 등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한다. 고 밝혔다. 충전으로 한 번 서울과 부산 강왕복 거리보다 긴 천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전기차 전지 기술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다. 울산과학기술원과 삼성전자 종합기술원 공동연구팀은 십오일 차세대 전지로 주목받는 리튬 공기전지 내부의 유기물질을 세라믹 소재로 바꿔 그동안 상용화 난제로 지적돼온 전지 수명 저하 문제를 해결했다고 밝혔다. 리튬 공기전지는 현재 전자기기나 전기차 등에 쓰이는 리튬이온 전지보다 열 배 이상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다. 공기 중 산소를 전극재로 쓰기 때문에 금속 소재를 사용하는 리튬이온 전지보다 경량화에 유리하다.
다만 전지 작동 과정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 때문에 전지 수명이 떨어지는 고질적인 문제점이 있었다. 연구진은 전지 내부의 유기물질을 고성능 세라믹 소재로 대체하여 전지 수명을 늘렸다. 기존에는 십 회 미만이었던 충방전 수명이 백 회 이상으로 개선됐다. 또한 고체 형태인 세라믹 소재가 우수한 이온 전도성과 전자 전도성을 동시에 갖췄다는 점도 주목받고 있다. 일반적으로 세라믹 물질은 이온 전도성만 높지만 이번에 개발된 물질은 전자 전도성 또한 높아 전지의 다양한 구성 부품에 쓰일 수 있다. 연구팀은 밀도범함수 이론 기반의 양자역학 모델링 기법을 통해 이온과 전자 모두 높은 전도성을 갖는 물질을 찾았다. 이를 통해 망간 또는 코발트를 품고 있는 페로브스카이트 구조의 세라믹 소재가 높은 리튬이온 전도도와 전자 전도도를 동시에 갖는다는 사실을 밝혔다. 교신 저자인 유엔아이에스티 서동하 교수는 신규 세라믹 소재는 전자와 리튬이온을 동시에 전달할 수 있어 리튬 공기전지뿐만 아니라 다른 전지 분야에도 쓰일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다. 한편 이번 연구 결과는 에너지 재료 분야 저명 학술지인 Advanced Energy Materials 표지 논문으로 선정돼 시월